April 12th, 2022. Sudden fear of zombie virus struck humankind even before the COVID-19 could get away. It was chaos itself, and our school was no exception. The four of us, who happened to be at school at the same time when the virus emerged, promised to survive together. Realizing the necessity of recording, I decided to film a survival log. May someone watch over us, or may this help someone else.
우리 이제 어떡하지?
일단 좀 먹을 걸 좀 확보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여기 먹을 게 어딨어. 식당도 거의 없는데.
그럼 일단 먹을 거는 구하러 움직여야 되겠네.
그렇지. 언제까지 뭐 여기 있을 순 없으니까.
그럼 식당 쪽으로 움직여 보자, 우리.
맨몸으로 움직여? 우리 지금 무기 있어? 무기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쓸만한 게 저 삼각대?
무기도 가져가야겠, 챙겨야겠고, 그지? 그리고 먹을 것도 구해야 되고, 막막한데?
근데 무기를 어떻게 구하냐? 우리 학교 주변에 당장은 총이랑 칼 있는 데가 난 생각이 별로 안 나.
꼭 총이나 칼이 아니어도 되지 않을까? 내가 살아남은 로맨스라는 웹툰을 봤는데 거기서는 삼각대 같은 것도 쓰고 빗자루로 때려잡기도 하고 막 과학실 같은 데 가서 화학약품 같은 걸로 지지기도 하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우리도 좀 창의적인 무기를 만들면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제 학교 주변에 막 총칼이 있을 만한 데는 현실적으로 없으니까 주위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물건들을 좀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그러면 아까 화학약품도 얘기했으니까 13동으로 가자. 거기 과학교육관이니까 뭔가 되게 많을 것 같아.
할 수 있으면 최대한 높은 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면은 이제 높은 데로 가는 게 방어하기도 쉽고 정찰하기도 쉬워가지고 제일 높은 데는 이제 제2공학관, 윗공대지? 거길로 가면 좋을 것 같은 게 침입로가 뒤에 있는 등산로랑 우리 순환도로밖에 없어가지고 좀 어디서 오는지 좀비들 관찰하기도 편하고 이제 공대니까 뭔가 쓸만한 거 많지 않을까? 거기 막 기계공학과 이런 데 있으니까 뭐 철근이라던가 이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거기가 제일 좋을 것 같아.
우리는 윗공대로 가기에는 무기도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가? 그리고 거기는 너무 또 동떨어져 있는 데여가지고 먹을 것도 구하기 쉽지 않지 않을까?
근데 윗공대는 오히려 고립돼가지고 거기는 식당들은 많거든? 그래서 음식물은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거야. 근데 고립돼 있다는 거는 이제 우리가 식량이 다 떨어졌을 때 그거를 어떻게 가져올지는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
음.
이공대는 관악공익버스 종점이라서 버스들이 많긴 한데 그게 좀 시끄러워가지고 개조할 수 있는 거 아니면 좀 힘들 것 같고, 아니면 동고서저 지형이니까 우리 학교가 동쪽에 있는 건물에 숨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관악공이 노선 따라가면 될 텐데. 기숙사 삼거리, 풍산마당, 그리고 교수회관. 그 위로는 안 가봤는데.
근데 교수회관이면 괜찮지 않을까? 다들 교수회관 안 가봤지? 근데 생각보다 뭔가 사람들이 잘 찾아가는 것도 아니고 결혼식 하는 데니까 식당은 있을 거라 괜찮고 뭔가 숨을 데도 많을 것 같고 주위에 천문대랑 학군단도 있으니까 뭔가 정찰하기도 좋고 운동장 같은 데서 불 질러서 좀비들 죽이기도 괜찮지 않을까? 그 옆에 자연대랑 약대도 있으니까 화학약품 같은 것도 있을 거고.
그러면 우리 13동에서 좀 무기 좀 챙기고 그리고 이제 교수회관 가서 거기서 좀 정비를 한 뒤에 윗공대로 올라가면 되겠다.
근데 바깥에 좀비들 많으면 어떡해? 너무 섣부르게 움직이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말을 꺼낸 거니까 내가 조금 확인을 하고 올게.
괜찮겠지? 우리가 안전할 곳을 충분히 많이 찾았는데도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 보면 그냥 좀 좀비를 쓸 계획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 예전에 어떤 게임에서는 좀비가 되기 직전의 시신을 48시간 이내에 소각장으로 보내서 태워야 하는 설정이 있었는데 우리도 불을 이용해 보는 건 어때?
그 데스 스트랜딩 말하는 거지. 근데 그거는 걔네들 태우면은 연기에서 독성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너가 아까도 말했듯이 무조건 소각장을 가서 태워야 돼. 근데 우리는 지금 막 주변에 소각장이 있지는 않는 것 같고 우리 주변에서 태우면 우리한테도 좀 유해한 물질이 들어올 건 있거든. 근데 내 생각에는 그냥 좀 날씨 상태만 좋거나 아니면은 충분한 위치만 있으면 불로 태워서 잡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
생각해보니까 지구과학 배울 거잖아. 그럼 거기서 대기 이런 것도 배울 텐데, 그럼 연기 잘 퍼뜨리는 법도 배워?
잘 퍼뜨리는 것까지는 아니고 언제 잘 퍼지고 언제 안 퍼지는지 정도는 배우거든. 근데 얘가 지구과학 2 내용이야. 아, 근데 최대한 쉽게 설명할 수는 있을 것 같아. 시간도 많이 없고 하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땅이 있을 때 거기 주변보다 좀 뜨거운 공기가 있으면 이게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지?
끝이 올라가지. 그래서 이제 주변보다 이제 뜨거운 공기들이 계속 올라가면서 애가 조금씩 팽창을 하게 돼. 근데 팽창을 하면서 얘가 주변에서 열을 받지 않으면 얘가 온도가 내려가. 약간 우리 겨울에 이제 호빵 같은 거 볼 때 후후 하면서 차가운 바람 내뿜는 거랑 비슷한 거야. 이렇게 안에 작은 공간에서 있다가 이렇게 좁은 통로를 타고서 후 하고 빠져나오니까 갑자기 온도가 확 내려가는 거랑 똑같은 원리야.
그럼 공기가 올라가는 동안 기온은 계속 내려가는 거네?
그렇지. 공기가 이제 올라가면서 계속 이제 내려가는데 어느 순간에 딱 올라가는 걸 멈추게 되지. 언제일까? 그게 기온이랑 올라가는 공기랑 온도가 똑같아질 때겠지. 근데 얘가 이제 온도랑 쉽사리 똑같아지지 않고 그냥 계속 올라가는 거면은 그 공기는 엄청 불안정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지. 근데 만약에 이제 조금만 올라가서 딱 하고 멈춰버리면은 대기는 굉장히 안정한 상태일 거야.
그럼 안정할 때 태우면 되겠네?
아니, 아니, 아니. 불안정할 때 태워야 돼.
이름부터 안정, 불안정인데 왜?
그, 아까 내가 말했지. 불안정하는 경우에는 계속 이렇게 올라갔다 하고, 안정한 경우에는 많이 안 움직인다고. 근데 우리가 안정할 때 태우잖아? 그러면은 그 우리가 태우면서 나오는 독성 물질들이 멀리 못 가잖아. 그래서 우리는 불안정할 때 태워야지 그래도 우리한테 들어가는 피해는 최소화할 수가 있어.
그럼 불안정한 때가 언젠지를 알아야지 태울 텐데 언제 그러지?
일단은 가장 좋은 방법은 굴뚝의 모양을 보는 거야. 굴뚝에서 나온 연기의 모양. 불안정할 때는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면 이렇게 확 하고 퍼져나가. 왜냐면 올라가는 애들은 쫙 올라가고 내려가는 애들은 쫙 내려가니까 굉장히 큰 형태로 연기가 퍼져나오는데 대기가 안정할 때는 처음에 굴뚝에서 연기 나올 때 이렇게 거의 수평하게 가는 모습 보일 거야. 그때가 안정한 때니까 굴뚝의 모양을 봐야 되는데 주변에 굴뚝이 없는 거 같네.
그럼 모르는 거야?
아니야, 근데 지금 시간이 오후 때잖아. 그럼 거의 될 것 같아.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그 이제 아침에는 지표면에 햇빛을 별로 안 받아서 지표면이 식어. 그래서 지표면에 있는 공기가 차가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위에 있는 상층의 공기랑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차갑고 무거워가지고 거기서 이제 연기를 태우면 잘 안 올라갈 거야. 근데 오후에는 이제 우리가 낮을 지나면서 이제 지표가 충분히 달궈질 거 아니야. 그래서 달궈지는 동안 지표가 좀 더 따뜻해지고 그래서 오후 타임에는 거의 이제 대기가 좀 불안정해. 왜냐면 밑에 따뜻해서 이제 위로 쭉쭉 올라갈 거니까. 그래서 아마 거의 오후면은 지금 태워도 될 거야. 굴뚝은 없어 보이지만.
좋아, 좋아. 그러면 우리 지금 셋이 나와가지고 좀비한테 불 지르자.
근데 일단 내가 한번 볼게. 내가 한번 나가가지고 우리 셋이 상대하기 좋겠다 싶으면 내가 돌아서 신호를 줄 테니까 일단 한번 내가 나가볼게.
이거 어제도 본 모습인데? 에이, 설마.
이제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
그래도 준영이가 좀 좀비 수 많이 줄여줘서 그나마 다행이지.
그래도 둘이서 좀비떼를 어떻게 벗어나?
그럼 이제 방법은 하나인 것 같아. 나연이가 장소를 알려줬고 준영이가 좀비를 물리칠 방법 알려줬으니까 이제 우리가 좀비한테도 살아남을 수 있는 방어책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좀비 백신을 만들 거야.
백신을 만든다고? 그렇게 생물을 잘해?
의심하냐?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도 백신은 배웠어. 좀비들은 광견병에 걸린 사람들처럼 행동하는 것 같아. 좀비한테 물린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좀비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기억나?
글쎄, 침을 질질 흘리고, 숨도 거칠고, 시력도 나쁜 것 같고.
그래. 단순히 좀비한테 물린데 염증이 생긴 건 아니지. 좀비한테 물리면은 광견병처럼 신경계에 감염이 되는 것 같아. 좀비 바이러스를 약하게 만들면은 그래도 백신을 만들 수 있을 거야.
근데 바이러스를 어떻게 약하게 만들어? 백신 만드는 절차까지 고등학교 때 가르치진 않을 거 아니야.
백신 만드는 절차까지 배우진 않았지만 그래도 생각해 볼 수 있어. 바이러스가 대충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둥근 공 형태의 뭐가 오돌토돌 난 거 아니야?
꼭 공 모양인 건 아닌데 그 오돌토돌한 거 있지. 그게 핵심이야. 그걸 스파이크 단백질이라고 하는데 우리 몸의 백혈구가 그 스파이크 단백질 모양을 인식하거든. 그러면은 그거를 보고 그 바이러스를 무찔러. 그래서 우리는 바이러스에 있는 그 오돌토돌한 껍질만 쏙 넣어주면은 이제 그 백신 역할을 하는 거야.
근데 안 위험해? 결국 바이러스를 직접 몸에 넣는다는 거잖아.
껍질만 넣어주고 그 안에 있는 알맹이는 안 넣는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바이러스의 껍질 말고 그 안에는 DNA, RNA 같은 유전 물질이 있거든. 그거를 없애주면 돼. 그게 문제를 일으키는 거여서.
그 조그만 바이러스 안에 든 것만 어떻게 쏙 골라내서 망가뜨리지?
그거는 껍질을 통과하는 빛 에너지를 쏴주면 되거든. 예를 들어서 자외선 같은 거를 좀 세게 쏴주면 DNA, RNA가 망가져서 결국엔 그냥 껍질만 들어가는 효과랑 똑같아. 아마 실험실에 흄 후드가 있을 거야. 이름 어렵지. 거기에 자외선으로 살균하는 기능이 있거든. 그거를 사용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있잖아.
응?
그 좀비 바이러스는 어떻게 구해오는
바깥에 그래도 좀비 시체들이 좀 있으니까 그거 가져오면 되겠지?
그래서 그 시체를 누가 가져가?
너가 가져와야지. 나는 백신 만들어야 되는데.
나도 바깥에 우리 상황을 알려야지. 나 영어 잘해.
나도 영어 할 줄 알아. 그러면 가위바위보 한 판 할래? 오케이. 가위바위보.
한 판 더? <laughs> 알았어, 내가 갔다 올게. 그래도 준영이가 처리한 좀비 시체들이 좀 있으니까 금방 갔다 오면 되지 뭐. 오케이. 간다.
이제 나밖에 남지 않았다. 내가 죽는 게 제일 나았을지도 모른다. 어떡하면 좋지? 아무나 이걸 보는 사람이 있다면 제발 사범대 10-1 401호로 와줘.